방구 아저씨. 야, 이상하게 방구만 하면 이 유치원 나오는 것 같아. 지난번 방구할 때도 이 유치원 아니었나? 맞는 것 같은데. 지난번에 방구했을 때 유치원이었던 것 같은데. 저기 하나 있네요. 지하로 내려갔나 본데? 이런 거 놓치는 건 좀 안 좋은데. 근데 아직 안 나갔을 것 같아, 왠지. 아닌가? 안 돌렸으니까 나갈라나? 저기 하나 있네요. 이 아저씨 왜 안 웃지? 그 우는 소리가 되게 걸걸하게 나야 되는데. <laughs> 아니, 나, 야, 가스를 맞춰야 되는데 자꾸 병을 맞춰. 이거 병으로 맞추면 데미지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지난번에도 막 머리통에다가 막 병 던지고 막. 어? 야, 이거 병으로 맞출 때는 데미지 주면 좋을 것 같은데, 방구. 와우, 패셔너블한데, 옷이? 일단은 저 아이돌루님. 저분 한번 1걸. 거의 다 돌리셨네요. 아, 뛰었구나. 이속이 느려서 아마 멀리 못 갔을 거야. 저기 있죠?
아, 맵 너무 넓은데. 이건 잡은 것 같다. 뿅! 주변에 그 아이돌루님 소리 나는데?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. 방금 소리 났거든, 여자애. 지하에 있구나. 아, 이거 걔 아니다. 얘 말고 아까 그 아이돌루님을 걸어야 되는데. 발전기 너무 잘 돌아간다. 지금 저거 돌렸으면 구하러 올 거거든? 이거 일부러 약간 시간 버는 거야, 구하려고.
이 친구 가스가 이속을 느려지게 하는 건데 딱 막 엄청 줄어드는 느낌도 아니고 좀 애매한 느낌이야. 애매한 느낌. 어? 저 아저씨 이 거리네. 죽이고 와야겠다. 약간 그래서 별명이 방구예요. 방구. 그치? 아까 보니까 야, 이 방구 가스 효과에 이제 맞으면은 막 애들 실명시키고 막 이런 옵션도 있더라고. 그러니까 애드온이라는 게 있는데 소모성 아이템을 기술에다 붙이면은 이제 그 기술이 더 향상되더라고요. 네, 저는 안 붙였는데 지금. 야, 너무 빨리 돌린다 발전기. 살살 좀 하지. 약불. 지금 후레쉬 비출라 그랬지 얘. 딱 맞게 남자애가 죽어줬다. 너는 괘씸해서 매질을 당해야겠다. 어디 후레쉬를 들어? 어디 후레쉬를. 금방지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돼 아주. 근데 사실 얘 말고 아까 한번 걸었던 여자애 있지 않나? 걔를 걸어야 되는데. 걔 찾으러 가자. 얘는 뭐 사실. 어? 저기 안 돌아가? 발전기 이제 없는데? 아, 설마 저 지하 발전기 돌리나? 아니야, 여기 소리 안 나. 하하! 방구.
빵구. 후레쉬를 들어? 지하에 있는 거 돌리러 갔죠 지금? 방금 아래쪽에 보였는데? 이 아래에 왜 들어간 거지? 저기 있다. 아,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안녕. 이 아줌마는 아오지인데? 아오지 잼. 이거 걸고 아까 걔 구하러 가면 되겠다. 구하러 가는 게 아니라 구하는 거 견제하러 가는 거죠. 약간 늦었는데 괜찮아, 이 정도면. 얘도 아마 이걸 아닌가 지금 걸면? 삼거리였나 얘? 아우제에 있는 애는 죽은 것 같고 개구각 보고 있을 것 같은데. 얼른 구해. 구하는 게 나한텐 더 좋다. 그렇지, 왔다. 오케이, 봤지. <laughs> 데드하트 없어? 아, 죽어야지. 빵구. 빵구 올킬. 갑니다, 엔티티님.
아저씨가 생각보다 되게 성큼성큼 걸어가지고 느리지 않아. 되게 느릴 것 같은 캐릭터인데 이번에 아까 외구 한번 할게요. 외구.